안녕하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에 막 사용 승인된 신축 오피스 인덕원역 더리브 디하우트의 깔끔한 소형 사무실을 소개해드릴게요. 전용 면적은 12평, 공급 면적은 23평으로 1인 사무실, 소규모 스타트업, 프리랜서 사무 공간으로 딱 좋은 크기예요. 내부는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리 강화도어, 도어락, 화이트보드, 블라인드, 거기에 룸1가의 탕비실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고요. 천정 시스템 냉난방으로 사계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서비스 발코니도 별도로 있어 환기와 채광도 좋습니다. PE 주차는 전용 1대 포함, 총 264대 주차 가능한 여유 있는 환경, 그리고 무엇보다 인덕원역 도보 10분 거리, 지하철 접근성도 정말 좋습니다. 금액은 보증금 1,000만 원, 월세 70만 원, 입주도 즉시 가능하니 빠르게 오셔서 공간 확인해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010-4327-9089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에게 연락주세요. 현장에서 따뜻하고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